출시했습니다. 끝인데.
그랬을 그럴라나? 아니 난 솔직히 이터널 리턴 잘 모르겠어. 그냥 옛날에 그 재미가 아니야. 항상 할 때마다 느껴.
미드 베아트리체. 이건 쉽지. 미드 베아트리체는.
뭔가 원딜 이속이 좀 느린 것 같다.
그런가?
쉴드, 쉴드의 양 서포터네.
부패의 난도? 이거가
그거 뭐였지? 휴아니 칼날이 일 tier야 지금.
소환이 곧 시작된다.
휴아니 칼날.
뼈안의 칼날?
어, 그게 말도 안 되는 성능이야.
아 이거 이거 요모 말하는 거구나.
Circle up. Can't stop me. This bird's ready to fly.
네, 내려.
Go get him.
오, 평타 눌러도 채워지네?
그게 겹쳐서 양이
Hit it.
타이면.
I feel it.
음, 오케이. 뭔지 알
Punch it. I need more time.
이렇게 하는 거구만.
그다지. 아, 저거 사거리 차이가 너무 난다. 말이 안 되네 이건.
확실히 초반엔 약하다 원거리.
쉴드고. 뭘 찍어야 되지?
데미지.
오, 데미지는 못 참지. 아니 씨발년 자꾸 기절 거네?
어, 약한데.
Can't stop me.
Spin it. Let's make it.
이게 씨에스 먹는데 집중하다 보니까 minimap을 잘 못 보긴 하겠다. 원딜로. 너가 대신 좀 봐줘야 돼.
Go get 'em. Circle up. Punch it.
아니 씨.
마나 없다, 쟤. 상태에서. <clears throat>
만화 물약 썼는데?
칼 약간 좋은데.
지금 미기 할만.
Getting better.
곧?
응.
애초에 끼기가 쉬운 곳이 아니야.
각이 안 나, 각이 안 나올 것 같아.
아, 믿음이야.
오케이. mid랑 같이 오는 거 아니면 거의 각이 아니야.
아, ping이 안 찍혀. mid, mid 그쪽으로 간다.
이터널 리턴이 더 아쉬운 느낌은 또 그거지 않을까. 우리가 재밌게 했던 캐릭터들이 nerf랑 buff가 반복되다 보면은 그냥 그 누구도 이길 수 없는 캐릭터가 되거나 그 누구도 누구한테도 질 수 없는 캐릭터가 돼버려가지고.
Go get 'em.
오 씨발 뭐야 이거.
안 되지.
뭐하냐? 건방진 새.
이걸 dive 칠라.
그러니까 방금 뭐였어? 카일라야? 미친년.
This bird's ready to fly. Come on, girls. It's gotta recharge.
아, 이 안 눌렀는데 왜?
Attack! Ooh. All kill ready.
근데 이 새끼는 왜 내 불, 내 mana를 왜 쳐 빼먹, 빼먹는 거지? 정글 이 새끼는?
달라고 안 하면 잘 모르더라.
나 blue도 아니고 저걸 뺏어먹을 것 같은 그런데.
Can't stop me.
나 그건 잘 안 건들긴 해. blue는 내가 먹어도.
귀엽다.
또 왔어? 이 새끼? 아이 씨발 죽었네. 미친 새끼. 새끼 보소.
좀 아끼긴 해.
걔네들 상태 어때요? 같이 가는 중. 정글이랑.
<clears throat> 빨려만 발피야. <clears throat>
한 다리.
Punch it. Circle up. Get 'em.
가까이 잡으면 될 것 같아.
진짜 서포터는 편해.
나이스 나이스.
딜이 안 나온다.
Let's make it to the top.
음. 근데 그래신 존나 거슬려.
베아트리체 네 이놈! 어디 mid에서 씨에스를 먹느냐! 이게 바로 mid지. 인정? 인정.
인정.
아, 탱크 못 먹었네.
적의 타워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어, ward는 바, 위치가 바뀌는구나.
우리가 bottom 한번 가, 우리가 한번, 아, 텔포가 다쳤네. 까비.
지금 열렸어.
우리가 오케이, 우리가 한번 넘어가 볼까?
Come on, girl.
우리 넘어가자 이거.
Attack! I feel it. This bird's ready to fly.
끝날 것 같긴 하다.
일단은 쳐야지.
Mwah! All kill.
다 떴어? 안면 들어가.
Boom.
오케이, nice.
Circle up.
뭐야, 나 다시 못 돌아가?
응.
돌아가고 싶은데?
어, 다쳐버렸네?
삼십 초 남았네? 삼십 초 남았어. 이거라도 잡고 있어야겠다.
아, 그거 뜨는구나, 거기.
Spin it.
몰랐네. 뭐야?
Not yet.
와, 씨발, 칼 나왔어. 칼 나왔어, 여기. 부시에.
정신. 오케이, 살았다. 무사귀환했다.
호감 stack 너무 많이 쌓아가지고 날 잡으러 왔구만.
아, 뭐야. 거슬리네, 팔. 집 한번 갔다 온
Go get it.
오케이. 나 타워 끼고 hugging만 할 거라서.
우리 가느냐.
All kill. Coming up. Just a minute.
아이고.
베아트리체 거구나.
아니 이거 씨발 기절 뭐야 이거?
Attack!
개뽕.
서포터 스킬.
Can't stop me.
아니 아니 베아트리체가 나한테 걸었어.
Ooh, getting better.
한번 뒤로 쭉 빠졌다가.
베아트리체 이 초, 이 초 기절이 있어. 놀라운 사실은.
아니 그동안 씨발 공격을 못해가지고 못 땄어. 대박이야.
그래도 다행이죠. 그 새끼가 에이피라는 게 진짜 다행인 거야. 뭔 줄 알아?
Hit it.
A
평타로 죽일 수도 못 죽이니까.
아 그, 그것보다는 그 여기도 퀵실이 있거든?
아, 응,
퀵실이 마저를 올려준단 말이야.
응.
근데 그 <laughs> 에이디였으면 마저 올려봤자 어차피 풀어도 뒤지는데 데미지를 적게 받잖아.
아, 퀵실로 풀면 되니까. 저거도. 퀵실에 있는 마저 때문에
응.
비에프 사가지고 딱 하면 되겠구만.
Punch it. Come on, girls.
아 뭐야 이게? 아 이거 Z, Z축에서 가속도 잃는 거 좀 없애라.
Go get 'em.
걔 또 사라졌어. 저쪽으로 갈 거야 아마.
새끼는 어딨냐?
베아트리체 또 bottom 가겠다. 가 아니네.
Attack! Mwah! All kill. I feel it.
개못하노. 진짜 개못한다 저 친구. 어 칼라 나 죽이려고 온다. 응 안 죽어.
건방진 쉐리를.
죽이고 싶네 저거.
Punch it. This bird's ready to fly. Spin it.
오, Q 쓰면 바로 장전된다고?
Hit it.
오, 이런 기능도 생겼네? 옛날이랑 다르게. 옛날에 이런 건 장전 기능이 너무 쓰레기 같다 생각해가지고 바꿔줬구나.
Can't stop me.
아 맞다. 그때 그냥 우클릭이 장전, 아니 지금도 우클릭이 장전이잖아.
이런 식으로. 어, 어.
그거 추가되었나? 기억이 안 난다.
근데 지금, 지금 그거 계속 총 쏘면 장전 자동으로 되긴 해.
어. 어. 그건 존나 갓패치긴 해.
어. 심심하다, 온라인. 할 게 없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이 아니라
아? 그니까 너무 심심한데?
이게 올, 울루그가, 울루그가 존나 그거라서.
저기로 넘어가 보길, 넘어갈래? 그냥?
Ready for the all kill.
아,
아니, 이거 라인 한번 밀고 갈게.
쟤 또 저기 가네.
또 같이 된.
칼라도 있네.
애들 같이 오겠다.
나한테 오겠는데? 뭐야 얘 왜 위로 올라가냐?
일로 왔네 얘네들. 아래로 내려가네.
Go get 'em.
한 것 같은데. 쟤 넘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
넘어가도 되겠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베아트리체가 넘어갔다 나.
음. 백 원만 모으면 되네.
Hit it. Let's make it.
레벨이 상승하였습니다.
Attack!
또 또 또 서폿년들 또 mid 와가지고 또 귀찮게 하는 것 봐.
맞, 맞나 본데?
간발에.
아 씨발 너무 많잖아 여기 애들. 아니 뭐 이렇게 많아?
인기쟁이네. 인기 졸라 많네.
아니 씨발 카일라 잡을 수 있었는데 존나 많아가지고 못 잡았네?
소통해요.
아, 다섯 명?
뭔 네 명이나 있어. 네 명, 어, 다 있어 여기 애들.
다섯 명.
아니 씨발 나, 나 다섯 명한테 집단 집단 구타 당했어. 카일라 잡으려다가.
Circle up.
개해봐야.
Mwah! You were great.
되게 아프네.
Kill.
잡았어. 몇 타치? 네 명, 네 명은 네 명 안에 들어가가지고 한 명 잡 따고 나옴.
백십삼 타치.
쉴드 주는 거밖에 할 게 없네.
쉴드 주고 스킬 쓰는 거밖에 없어. 그냥 할게.
정구가 그거 아니야. 정구가 그거 아니야.
무한의 대검까지 나와야지 할만할 것 같다 뭔가.
애들이 너무 지금
이걸 뭐 존나 못 잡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Go get 'em. Come on, girl.
와줘야 되는데.
This bird's ready to fly. <laughs> Better luck next time.
아님 말고 저 안에?
Boom.
오케이 레이스.
Kill ready. Attack. Punch it. It's got off. Ooh, kill. Not your best performance.
티베기까지 하고 완벽.
아주 좋아요.
Spin it.
아, 사거리가 짧다.
적의 타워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뭐야? 아, 왜 서렌이야? 아, 노잼.
아씨, 뭐 하지도 않았, 원딜 존노잼이네. 뭐 하지도 않았는데 빨리 끝나버렸네. 아니, 뭐 좀 하자.
아,
원딜로 씨발 크지도 못했는데 끝나버렸어.
아 이거 힘을 좀.
아, 힘이, 형이 너무 힘을 세게 줬어.
<laughs>
나 씨발 파밍만 하다 끝났어. 노잼.